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뽀입니다. 오늘 그림은 퇴마부 시즌투 사 권에 들어가는 사은품 그림을 제가 그려놓고 편집을 안 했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들 댓글로 되게 많이 그림 추천을, 주제를 추천을 해주셨는데 제가 영상을 이렇게 요즘 그 다시 보기 올리고 있잖아요. X 비밀 파일이라고. <laughs> 그래서 그걸 올리다가 아, 내가 맞다, 이거 그림 영상 녹화했던 게 있었지. 이거 녹화했던 이유도 제가 이걸 올리려고 <laughs> 올려야지, 나중에 올려야지, 편집해서 올려야지 하고서는 찍어놨던 건데 정리하다가 발견해서 <laughs> 이렇게 부랴부랴 <laughs> 편집을 하게 되었습니다. 네. <laughs> 음, 원래는 사은품을 어떤 걸로 그릴지를 항상 고민을 하거든요. 퇴마부 시즌 원 때도 그렇고 시즌 투 때도 그렇고 사은품은 항상 제가 직접 그리고 있는데, 아, 요번에는 뭘 그리지 뭘 그리지 하다가 저랑 태경이랑 그 옛날에 완전 연애 초 때, 완전 연애 초 때, 어, 만나서 데이트를 했었거든요. <laughs> 근데 그때 태경이가 누나 뭐 먹고 싶어? 라고 했었는데 제가 그때 햄버거가 먹고 싶다고 했었거든요. 그래서 햄버거를 먹으러 같이 이렇게 딱 매장에 가서 햄버거를 같이 먹는데 햄버거를 딱 시켜서 딱 받고서는 먹으려고 하는 순간 아차 싶은 거예요. 왜냐면 연애 초고 약간 좀 더 막 이쁜 모습을 더 보여주고 싶잖아요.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랑 어 사귀고 연애 초고 막 이런데 햄버거를 먹으려면 진짜 막 앙 하고 벌려서 한 입에 앙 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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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씹어야 되는 그런 <laughs> 뭔가 되게 부끄럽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그때 햄버거 가게에서 햄버거 먹을 때 좀 부끄러웠던 적이 있긴 해요. 내가 먹자고는 했지만 약간 아차 싶었던 그런 기억이 딱 드는 거예요. 그런데도 저는 아직도 햄버거를 너무 좋아하거든요. <laughs> 그리고 그때 태경이가 햄버거를 사줬었단 말이죠. 요 완전 연애 초 때? 진짜 사귄 지 며칠 안 됐었을 거예요. 진짜 연애 초 때 데이트였었거든요. 햄버거 가게. 응. 그래가지고 생각이 딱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그림으로 햄버거 가게에서 햄버거를 먹고 약간 되게 기분 좋게 사진 찍고 있는 느낌으로 사은품을 하면서 이거를 내가 영상으로 올릴 때쯤, 어, 사 권, 시즌투 사 권 올라갈 때쯤 내가 이거를 딱 판매가 시작될 때쯤 내가 이 영상을 편집해서 딱 올리면 되겠다라고 생각했는데, 네. <laughs> 어, 하, 시즌 투 사 권이 나온 지는 꽤 됐죠? <laughs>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부랴부랴 정리하다 발견하게 돼가지고 이렇게 찍게 됐네요. 어쩌다 보니 연애썰도 풀었네요. 네, 아무튼 <laughs> 아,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. <laughs> 응. 아, 근데 뭐, 막 댓글이 있더라고요. 부모님. 그 연애 일기도 풀어달라라는 댓글이 있었어요. 근데 제가 요즘 태경이랑 같이 살잖아요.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밖에서 무슨 데이트를 해가지고 무슨 일이 있거나 뭐 그런 에피소드란 게 있어야 되는데 저희는 맨날 각 집에서 각자 그냥 컴퓨터하고 밥 먹을 때 밥 차려주고 밥 먹고 뭐 먹을래 이런 소통하고 자기 전에 나 자러 간다고 <laughs> 얘기하고 자고 <laughs> 각자 방에서 게임하고 일하고 이러니까 솔직히 에피소드가 없어요. 저희가 최근 싸운 적도 없고 진짜 오래됐거든요. 저희가 안 싸운 지도 한 몇 년 됐어요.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연애일기로 풀 에피소드가 없어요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들려줄 연애일기 내용이 없달까? 음. <laughs> 어, 어, 어. 어, 그래도 같이 살아서 좋은 점은 그래도 자고 일어나면 얼굴을 볼 수 있고 언제든지 내가 보고 싶을 때 볼 수 있고 <laughs> 밥 먹을 때도 같이 먹을 수 있고 <laughs> 이런 점? 이런 점? 어, 이런 거 생각하면 같이 사는 거 너무너무 좋은 것 같은데 연애일기로 풀만한 에피소드는 없다. 어, 없어요. 진짜 없어서 안 푸는 거예요. 진짜 영상으로 제작하기도 정말 애매해서 안 만들어 오는 거라고요. <laughs> 아, 그래도 오늘 이렇게 그림 갖고 오면서 그래도 옛날 연애했었을 때 햄버거 가게에서 내가 먹고 싶다고 해서 먹었, 먹으려고 했는데 부끄러웠던 썰을 풀긴 했는데 이게 좀 해소가 될까요? <laughs> 응. 아, 그리고 아, 그림 얘기를 좀 하자면 <laughs> 아, 그림 영상인데 제가 그림 얘기를 하나도 안 했네요. <laughs> 조그만 거 같긴 하지만 이 그림 그리면서 햄버거가 아, 잘 그려졌다 하면서 뿌듯했어요. 네, 그게 다예요. <laughs> 아니, 사실 햄버거를 하나를 더 그릴까 생각을 했어요. 왜냐면 저도 제 캐릭터도 햄버거를 먹고 있는 그림을 그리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햄버거 그림을 하나 더 그리기가 너무 귀찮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햄버거는 태경이한테만 그리고 안 그렸어요. <laughs> 아, 그래도 그림이 이쁘지 않나요? 뭔가 사진 찍고 있는 느낌에 저는 개인적으로 태경이 캐릭터를 메인으로 딱 그리면서 약간 사진 찍고 있는 포토카드다 보니까 그냥 정적인 것보다 좀 상황적인 그림이 그때 그리고 싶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렸었는데 개인적으로는 만족스러웠다? 응. 사진 찍고 약간 포토카드 꾸미기용으로 아마 사, 사진이 포토카드가 두 장이 나갔을 거예요. 하나는 제가 직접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서 꾸민 느낌이었고, 하나는 여러분들이 포토카드 꾸며보라고 그냥 그림만 있는 느낌의 카드였었거든요. 어. 그런 식으로 했었던 것 같아요. 어어어어. 봤더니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. <laughs> 아무튼 어, 매번 퇴마부 책 구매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<laughs> 저도 여러분들이 저희를 좋아해주시고 퇴마부 책 관심 가져주셔서 사은품을 어떻게 이쁘게 그리지? 만족스럽게 그리지? 항상 고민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오늘도 뿌트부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그림 영상도 항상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그림 주제도 추천해주셔서 너무 고마워요. 요즘 댓글 읽는 재미에 푹 빠졌는데. <laughs> 아무튼 <laughs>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모두 안녕!